하나님 말씀은 신명기 28장 1절부터 6절까지 말씀입니다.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이 모든 복이 네게 임하며 네게 이르리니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을 것이며 네 몸의 자녀와 네 토지의 소산과 네 짐승의 새끼와 소와 양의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며 네 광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복을 받을 것이며 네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니라. 아멘. 하나님은 우리를 부자 되게 하신다. 하나님은 우리를 부자 되게 하신다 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 받고자 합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교회는 돈을 벌게 하는 데가 아니다, 물질을 추구하지 말라, 이런 식으로 말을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것은 오늘날 그 사람들이 하는 말이지 성경과는 전혀 반대되는 말입니다. 하나님을 따르면 하나님께서는 땅을 주시고 또 물질을 주시고 환경을 축복하여 주시고 우리 삶을 축복하여 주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말씀에도 하나님께서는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을 것이며 네 몸의 자녀와 네 토지의 소산과 네 짐승의 새끼와 소와 양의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며 네 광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복을 받을 것이며 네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저금 통장이 가득 차서 부족함이 없도록 해주실 것이고 우리의 경제, 상황 모든 분야에 하나님께서 우리가 부족함이 없도록 재정적인 문제를 채워주신다는 말씀입니다. 내 몸에 자녀가 잘 될 것이고 토지와 소산과 짐승의 새끼와 소와 양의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의 모든 주변 환경이 다 잘 되고 형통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다만 무엇을 할 때 우리가 부자가 되고 잘 되고 형통할 것인가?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신다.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들을 지켜서 행하는 거죠. 깨닫고 알고 이해하는 것도 필요하지만 또한 우리가 그 말씀을 지켜서 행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난 자로 또 들어와도 나가도 복이 넘치는 자로 우리를 만들어 주신다고 말씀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는 악한 마귀와 더러운 귀신이 우리를 계속 괴롭힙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우상을 숭배하고 세상을 사랑하고 미신을 숭배하고 무당을 섬기고 또 자기 자신을 섬기며 세상을 의지합니다. 그러면 세상 속에서는 하나님의 생명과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기쁨, 하나님의 사랑이 없기 때문에 그들은 계속 귀신들이 사망 가운데로 인도합니다. 가정이 무너지게 하고 삶이 무너지게 하고 동성애를 하게 하고 마약을 하게 하고 술과 담배를 하게 하고 또 음란하고 타락하게 하기 때문에 인생이 파괴됩니다. 어떤 건전한 생각을 하지 못하게 만드는 것이 귀신입니다. 귀신 들리면 우리는 정신질환을 앓고 우울증과 공황장애와 두려움과 공포 가운데 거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아무것도 못하는 무기력한 사람이 되어서 방황하고 타락하게 되기 때문에 우리의 삶이 무너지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저 유럽에도 하나님을 섬기던 그 사람들은 잘 되고 형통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섬기지 않을 때에 도둑이 많이 생기고 마약하는 사람이 생기고 음란하게 되고 동성애를 하게 되고 그래서 가는 곳마다 도둑질을 하는 사람들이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물건 하나도 제대로 간수하지 못하면 금방 잃어버릴 수 있는 그런 어려운 상황에 처했습니다. 그러면 도둑질을 하면 부자가 될까요? 도둑질을 하면 자기가 금방 부자가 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 도둑질하는 마음이 어떻겠느냐? 그 사람이 어떤 건전한 생각을 하겠느냐? 거기서 가방에서 돈을 몇만 원, 몇십만 원 훔쳐간다고 그게 부자가 되겠습니까? 우리는 근본적으로 그런 도둑질을 하거나 또 세상적인 방법을 해가지고는 절대로 부자가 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식으로 부자가 되게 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밟는 땅마다 들어가도 나가도 복이 넘치며 국가와 사회와 민족이 함께 번영하며 번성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전체의 나라를 생각하게 하고 세계를 생각하게 하고 우주를 생각하게 하고 하나님 나라를 생각하게 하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자들은 건전하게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나아가게 하고, 어떻게 하면 모든 백성들이 잘 살까? 어떻게 하면 모든 사람들이 행복할까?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살까? 이것을 생각하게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생명이 있고 소망이 있고 잘되고 형통하게 하지, 우리가 사망과 또 부정적인 생각과 부정부패와 타락하게 하지 않습니다. 타락하게 하는 것은 마귀와 귀신들이 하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셔서 하신 일이 뭐냐? 악한 마귀와 더러운 귀신을 몰아내고 모든 부정부패와 타락과 불법과 음란과 동성애와 마약하는 거와 술 취함과 방탕함을 몰아내게 하시고, 우리가 깨끗하고 순수하고 순결하고 사랑이 넘치고 소망이 넘치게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의 죄를 다 걷어가시고 우리를 거룩하고 깨끗하게 하시며 거룩하고 깨끗한 영 위에 신실하고 순수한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시는데 그것이 바로 성령의 임재입니다. 성령님이 오시면 하나님의 큰 사랑 가운데 우리가 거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기쁨이 넘치게 되고 하나님의 사랑이 넘치게 되면 성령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하시냐? 상상할 수 없는 하나님의 창의적인 아이디어, 창조적인 역사를 이루게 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가장 위대한 것은 뭐냐? 사람이 가장 위대한 것은 상상력입니다. 아무도 생각하지 못하는 놀라운 상상력을 허락하셔서 사람이 자동차도 만들고 기차도 만들고 또 비행기도 만들고 컴퓨터도 만들어서 모든 삶을 더 유익하게 만듭니다. 요즘 뭐 AI 로봇을 만들어서 더 유익하게 하죠. 우리가 노동을 하지 않아도 AI가 다 노동을 해서 우리 삶을 편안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우리를 잘되고 형통하게 하는 것이지 우리를 가난하게 하는 자가 아니다. 우리는 어떻게 하면 부자가 될 수 있는가? 예수 안에 성령 안에 거하면서 날마다 기도하며 부르짖으면 어둠과 사망이 떠나가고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기쁨이 넘치기 때문에 우리가 창의적인 아이디어로 하나님의 그 상상할 수 없는 상상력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매일 부어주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와 그 능력으로 우리가 세상에 나가서 뭐 학문을 연구한다든지 어떤 것을 개혁하게 한다든지 바꾸게 한다든지 또 어떤 것을 발명하게 한다든지 하나님이 놀라운 은혜를 주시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이 도둑질해서 10만 원, 20만 원 버는 그런 나쁜 짓을 해서 서로를 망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어떤 과학 발명품을 발명하게 한다든지 세상을 유익하고 이롭게 해서 잘되고 형통하게 하는 것입니다. 마귀와 귀신은 어떻게든 가정을 파괴하고 인생을 파괴하고 사업을 망하게 하고 모든 것을 죽이고 괴롭히게 하지만은 하나님이 오셔서 하는 일은 가정이 잘되게 하고 화목하게 하고 사랑과 생명이 넘치게 합니다. 또 기업과 직장과 환경이 모두 서로를 위하고 사랑하고 서로를 격려하고 또 하나님이 주시는 창의적인 아이디어와 상상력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나가기 때문에 하나님의 기쁨이 넘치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못된 부조리, 부정부패를 제거하고 불법적인 걸 제거하고 모든 것을 효율적으로 운영하게 합니다. 하나님은 잘못된 것을 고치게 하시는 분이세요. 마치 자동차가 가다가 트래픽이 걸리면 꽉 차서 서로 움직이지 못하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그것을 풀어주시는 하나님이세요. 마귀가 꼬아놓고 안 되게 하고 막히게 한 것을 풀어주게 하시는 분이에요. 2차선이 있다가 이게 막 길이 막히면 4차선, 4차선이 안 되면 8차선, 8차선이 안 되면 12차선을 만들어서 뻥뻥 뚫리게 만드신 분은 하나님이세요. 우리 한국에도 기독교가 들어오고 나서부터 도로가 뚫리고 모든 산업, 기관 산업이 다 잘 되며 또 우리의 모든 사업이 잘 되고 형통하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방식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면 안 되는 것은 되게 하고 막힌 것은 뚫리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 것은 잘 되고 형통하며 부자 되게 하는 것이지 가난하게 하는 것은 아닙니다. 마귀는 가난하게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세상을 경제적으로 효율적으로 꼬리가 되지 않고 머리가 되어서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난 자가 되어 잘되고 형통하게 하십니다. 요즘 스포츠도 보면 얼마나 다들 잘합니까? 뭐 쇼트트랙이든 뭐 야구든 축구든 또 모든 스포츠가 정말 못하는 게 없습니다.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이. 왜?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이 하나님이 모든 분야에 꼬리가 되는 거 잘 되게 하는 거죠. 요즘 뭐 국방도 그렇고요. 산업도 그렇고 뭐 전자, 자동차, 뭐 화학, 뭐 못하는 게 없잖아요. 조선, 그러나 왜 이러한 분야에 왜 잘 되냐? 하나님이 잘 되게 하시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섬기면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주시거든요. 상상력을 주시거든요. 안 되면 되게 하고 막힌 건 뚫리게 하시는 분이시거든요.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며 날마다 새벽마다 기도하고 언제든지 기도하면 하나님이 상상력을 주시고 어둠과 사망, 부정부패를 다 몰아내게 하시고 하나님의 기쁨, 하나님의 생명 가운데 우리가 모든 것을 개혁하게 되기 때문에 모든 것이 효율적으로, 모든 것이 편안하고 모든 것이 안전하고 모든 것이 행복하게 만드는 것이 하나님이십니다. 저 북한을 보세요. 김일성 우상화를 하지만은 얼마나 가난하고 얼마나 부조리가 많고 얼마나 부정부패가 많고 얼마나 인격을 모독하며 얼마나 사람을 죽입니까? 왜 그러냐? 하나님이 없고 마귀가 가득하기 때문이죠. 마귀와 귀신들이 가득하기 때문에 그들의 삶이 너무나 괴롭고 슬픈 삶이 된 것입니다. 그럼 우리 대한민국은 늘 정치가 싸우고 그러지만 우리가 가만히 보면 그들이 잘 살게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잘 살게 하더라고요. 우리의 모든 삶은 과거에 1970년대 80년대부터 날마다 부르짖으며 기도하며 간구하며 산에 가서 기도하고 부르자 하나님 우리도 부자 되게 해주세요. 우리도 잘 살게 해주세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새마을 운동을 하게 하시고 옥에는 경제 개발을 하게 하시고 그러면서 나라가 점차 융성하게 되더니 수출도 세계 6위가 되게 하시고 일본을 앞지르게 하시고 하나님이 이렇게 부자가 되게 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이거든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민족이 있기 때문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고 하나님께 나아갑시다. 우리의 자녀들이 더욱 예배하며 찬송하며 영광 돌리는 민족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들어가도 나가도 복이 넘치게 하시고 우리의 가정과 사회와 문화가 다 잘 되게 하십니다. 지금도 모든 것이 얽히고 설켜서 안 되는 것은 우리가 기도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막혀서 참 이것이 돼야 되는데 왜 안 될까? 기도해야죠. 막 이자가 오르고 또 여러 가지 경제적인 어려움이 있으면 아, 우리가 기도하지 않아서 이렇게 경제가 어렵구나. 우리가 더욱 기도해서 정말 모든 경제가 원활하게 잘 소통이 되고 잘 되어서 나라가 잘 돼야 될 텐데 요즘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이 점차 줄다 보니까 모든 것이 다 막혀가고 있어요. 동맥경화 현상이 있다고요. 그런데 다시 하나님께 우리가 부르짖고 기도하며 하나님께 나아가면 하나님이 우리를 축복하시고 우리를 잘되고 형통하게 하시며 꼬리가 되지 않고 머리가 되게 하시며 들어가도 나가도 복이 넘치게 하여 주시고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또 하나님께서는 너를 위하여 하늘의 아름다운 보물창고를 여시사 네 땅에 때를 따라 비를 내리시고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시리니 네가 많은 민족에 꾸어질지라도 너는 꾸지 아니할 것이다. 꾸어질지라도 꾸지 않는 부자가 되게 하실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우리 경제가 정말 잘되고 형통해야 될 줄 믿습니다. 꾸어질지언정 꾸지 않는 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요즘 너무나 빚을 많이 지고 있어요. 우리는 하나님께 나가 부르죠. 하나님, 이 빚을 없애주세요. 우리가 부자가 되게 해주세요. 꾸어주고 나눠주고 베푸는 자가 되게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사용하셔서 부자가 되게 해주십니다. 잘되고 형통하게 해주십니다. 우리 자녀들이 잘되고 형통하여 꼬리가 되고 머리가 되는 역사 일어날 줄 믿습니다. 정말 하나님을 제대로 믿어보십시오. 날마다 부르짖어 보십시오. 날마다 하나님께 기도해 보십시오. 하나님은 우리를 축복하시지, 우리를 잘되고 형통하게 하시지 가난하게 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께 나아가 날마다 부르짖음으로 잘되고 형통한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정말 우리가 하나님을 믿어서 이 나라 이 민족이 5,000년 역사에 상상할 수 없는 놀라운 축복을 받았습니다. 세계 모든 민족에 뛰어난 나라가 되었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의 생명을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시고 죄를 용서하시고 악한 마귀와 더러운 귀신을 몰아내셔서 우리의 모든 가정과 직장과 사업장과 사회와 문화가 다 잘되고 형통하며 경제적으로도 놀라운 부를 이루게 하신 은혜 감사드립니다. 이 나라의 민족이 더욱 잘되고 형통한 역사 일어나게 해주시고 하나님께만 부르짖을 때 하나님의 놀라운 상상력으로 세상을 지배하며 정복하며 다스리는 위대한 역사 일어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께서 함께 하시는 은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여 삼창 기도하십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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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주님 역사해 주시고.